안녕하세요. 참쌤과 함께합니다. 리딩튜터주니어 레벨 쓰리 시작할게요. 자, 오늘 주제 어, 시작해 볼게요. 어떤 내용일까요? Britain's Natural History Museum. 영국의 어, 자연사 박물관이 되겠네요. Natural History 자연의 역사니까 자연사 박물관이 has 가지고 있어요. 어떤 어, 독특한 일꾼들을. Unique가 독특하니까 unusual 정도가 되겠네요. Usual이 평범한 거고 un 들어가면서 어, 평범하지 않은 게 되는 거죠. What is their job? 썼어요. 그것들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이 their가 가리키는 거는 뭐냐면 이 독특한 어, worker라는 이 아이들이죠. It is eating 그것은요 어, 먹는 거래요. 자, 여기 보어가 되겠네요. 동물들의 죽은 사체를 먹는 것입니다. 자, 그것은 sounds는 감각동사죠. 무섭게 들리지만 그 일꾼들은 never complain 합니다. 절대 complain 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 workers도 같은 아이고요. 이 never는 빈도부사죠. 그럼 빈도부사는 항상 말씀드려요. 쓰임이 중요하다. 위치가 중요하다. 어, never 절대 안 해오니까 조비 뒤 일동앞 이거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기억하시고요. That is because 그래서 that is 아 그것은 because that 이하 그러니까 because 이하이기 때문이다. 그러면 they are 그들이 beetles이기 때문이다. 딱정벌레이기 때문이다. The beetles are natural cleaners. 그러면 이 천연의 청소부입니다가 되는데요. 이 natural cleaners를 꾸며주는 말이 that절로 되는 거예요. 이 that절이라는 거는 for <clears throat> 관계대명사라는 뜻이고요. 관계대명사인데 뒤에가 동사가 나온 거 보니까 이거는 주격 관계대명사다. 그러면 주격 관계대명사는 원래 생략 못 하잖아요. 그리고 that 대신에 바꿔 쓸 수 있는 말이 있어요. Which 가능합니다. 그리고 for는 얼마 이상이잖아요. 얼마 동안. 어, 이상이 아니라 동안, over가 이상이죠. 그러면 for는 지금 왜 나왔냐면 have been around 에서 현재 완료의 계속적 용법인 거예요. 현재 완료가 우리 have 피피죠. have 피피는 과거에 시작해서 현재까지 영향을 받는 거고 이 중에 이제 쓰임 중에서 for가 나오면 계속이에요. 계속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자, over는 이상인데 자, 뭐 million은 백만이잖아요. 그러면 이백 million은 백만, 천만, 억, 이억 년 이상 동안 계속 주변에 있어 왔습니다. 되죠? 자, 그들은요, 먹는데 동물의 배설물을 먹습니다. 자, 그러면 A에 들어갈 말을 먼저 보는 건데, A가 지금 otherwise는 그렇지 않으면이고요. Moreover는 더욱이, however, 하지만이 되겠네요. 그들은 먹어요. Dead bodies of animals. 동물들의 어, dead bodies를 먹어요. 어, 사체, 동물의 사체죠. Except for 하면 제외하고예요.
그럼 그들의 뼈를 제외하고 사체를 먹는다는 얘기니까 앞에서 뭘 먹는다고 그랬어요? 우리 앞에서는 동물의 어, waste를 배설물을 먹는다 그랬는데 갑자기 이번에 또 뭐냐면 동물의 어, dead bodies를 먹는데요. 뼈만 빼고. 그러니까 앞에서 먹는 걸 덧붙여서 말했으니까 moreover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the beetles, 딱정벌레들은요. used, 사용돼요. 어, 무슨 말일까? 여기까지가 되겠네요. 과거 분사로서 used가 얘를 꾸며주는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뒤 보면 동사가 하나 더 있죠. are 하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주어 동사 관계가 되는 거고 beetles가 복수니까 얘도 복수로 수일치 시켜줬다. 그러면 이 used는 과거 분사예요. 그래서 박물관에 의해서 사용되는 beetles, 딱정벌레들은요. only about, 겨우 어, 길이는 얘기예요. 십 밀리미터에 불과하지만 surprisingly, 놀랍게도 그들은요. 같은 애들이겠죠. Can eat about four kilograms a week. 일주일에 대략 사 킬로그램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됐죠? About four kilograms. 자, 그러면 넘어가 볼게요. In addition to 하고 이 to가 전치사거든요. 전치사니까 뒤에 동사는 ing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해석할 때는 어, 이 working at museums 외에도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해석할 때 in addition to는 뭐뭐 이외에도, 뭐뭐에 더해서. 그러니까 박물관에서 일하는 것 외에도 이 어, 딱정벌레들은요, 일해요. 또 누구를 위해서? 과학자들을 위해서. 과거의 과학자들은요, 사용했어요. Strong chemicals. 아주 강력한 화학물질을 사용했어요. To remove. To remove는 뭘까요? to부정사의 어, 해석을 해보면 부사적 용법이고요. 목적입니다. 왜 그러냐면 뭐뭐 하기 위해로 해석이 되거든요. 그러면 또 나왔죠? 항상 하는 말이에요. 뭐뭐 하기 위해 바꿔 쓸 수 있는 말 so as to 하고 in order to 있다고 그랬죠? 이거 외우시라고 자꾸 말씀드려요. 둘 다 동사 원형 자리고요. 그러면 빼기, 어, 제거는 제거하는데 어디에서? 그 동물의 뼈로부터 뭘까 무엇을 skin과 어, 피부와 근육을 제거하기 위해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동물들을 동물들의 뼈라고 하겠네요. 이 동물들의 뼈를 꾸며주는 말인데요. 자, 그들이 그들은 누구냐? 여기겠네요. 과학자들이 되겠네요. 과학자들이 연구하고 싶었던 이 동물의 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계대명사가 여기 숨어 있는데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생략이 가능한 거예요. 자, remove는요. 우리가 다른 말로 get rid of라고도 하죠. 무엇을 제거하다. 자, 그러면 아까 우리 찾았던 거 more of였잖아요. 그럼 B에 들어갈 말 볼게요. 앞에서 지금 그 바로 문장의 앞에 보면은 chemicals, 화학물질을 사용했다고 했어요. 그런데 또 화학물질 또 나온 거예요, 지금. 그러한 화학물질은 하고 could damage, 손상을 입힐 수 있어요, 뼈에. 그러면 앞에서 화학물질을 사용했는데 어, 손상 입힌다고 나왔으니까 안 좋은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불행히도가 되겠네요. 자, 하지만 그 딱정벌레들이요. 먹어요. 모든 신체 부위에 전부 다 먹는데요. 그리고 어유, 두 번째 동사입니다. 남겨요. 무엇을? 아, 얘는요. 어, 이렇게 되겠네요. 그 뼈가 untouched 된 상태로 어, 손을 안 댄 상태로 남겨둡니다. 그리고 thanks to 덕분에죠. 이러한 어, new workers 새로운 어, 일꾼들 덕분에 과학자들은 어, can get clean clean한 상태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어, 아니에요. 이거 잘못됐어요. 자, get clean부터 어, undamaged 된 그런 뼈들을 어, 받을 수, 얻을 수 있습니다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clean부터 여기까지가 목적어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 여기까지 오늘은 나가는 거으로 하고요. 그렇게 이제 접속사 관계를 볼 때 이런 식으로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 접속사 찾아라 하면 이 여기 나온 말들이 무슨 뜻인지를 먼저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앞뒤 관계를 찾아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수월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 다음에 또 뵐게요.